아, 아이, 씨발놈들. 닥치라고! 아! 어?
여러분, 놀라셨죠? 아. 저 지금 씻고 있는 중이에요. 이제 진짜로 과거시험 보러 출발할 거예요. 한양까지 가려면 일주일이나 걸리니까 빨리 걸어가야 돼요. 어제 어떤 미...
잡것들이
방해를 해서 지금 지름길인 산길을 통해서 가려는 중이에요. 여기가 어디야? 길을 잃은 것 같아. 거기 누구 없다!
뭔 소리야 이게. 그냥 족됐어. 미친놈들아. 안 꺼져. 오지마! 오지마! 살려줘! 그만 좀 할래, 이씨. 아이, 씨발 새끼야. 아, 뭐 이딴 새끼들이 다 있어.
여러분, 지금 보니까 이 호랑이가 백 년 묵은 영물이라서 사람을 안 잡아먹는데요. 그런 김에 호랑이한테 길이나 물어봐야겠어요.
야, 이 새끼야.
혹시 한양 가려면 어디로 가야 하는지 알아요?
이런 장난까지 해야겠어!
어디 가냐?
꺼! 야! 아, 집어 치우던가 해야지. 아, 진짜. 이런 미친놈들이 다 있어, 진짜.
지금 어찌저찌 길은 찾아서 가고 있는데요. 이제 날이 어두워져서 잘 곳을 찾아야 해요. 거기 누구 없어요?
누구세요?